안녕하십니까, 우카우카입니다. 오늘은 사회초년생분들이 가장 많이 찾으시는 차량 쏘나타 디엔팔 메기타를 가장 많이 찾으시는데요. 이 차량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리고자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이 차량의 powertrain은 이 점 영 씨브이브이엘 엔진, 일 점 육 터보, 그리고 이 점 영 가스, 하이브리드, 이 점 오 터보 N라인 정도가 있는데요. 쏘나타 디엔팔 차량은 최초 출시 당시에 심장병을 앓는 맥이다 라며 놀림을 엄청 많이 받았습니다. 저희 피디님 차량도 앞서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아직까지 맥이라고 놀리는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말 많고 불편하다고 알려져 있는 버튼식 기어, 팰리세이드 다음으로 현대차에서 두 번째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이 차량은 대부분 가장 많이 찾으시는 금액대가 천오백에서 이천만 원대입니다. 엘에프 쏘나타하고 쏘나타 뉴 라이즈하고 겹치는 금액대가 아니냐 라고 생각을 많이 하실 텐데요. 맞습니다. 쏘나타 디엔팔은 뉴라이즈, 엘에프 쏘나타하고 금액대가 많이 겹칩니다. 가성비 중고차 축에도 많이 끼는 추세입니다. 엘에프 쏘나타 십만 킬로미터 미만 스페셜이 들어간 트림을 구매하시려면 천오백에서 천칠백까지도 가야 됩니다. 하지만 이 쏘나타 디엔팔 멋들어진 디자인, 십구 년식부터 나온 이 차량의 디자인을 구매하시는 데 있어서 천오백에서 이천만 원 선에도 충분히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하지만 이 차량을 구매하심에 있어서 고질병 정도는 어느 정도 알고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요. 차량을 실제로 운행하고 계신 차주분들의 말도 안 되는 고질병들, 잡소리로 인한 스트레스, 그리고 저희 피디님이 실제로 이십만 킬로미터 가까이 주행을 하시면서 받았던 스트레스에 대해서 제가 낱낱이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차량은 판매하려고 가지고 나온 차량이 아니고요. 고질병을 하나씩 읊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윈도우 메인 스위치와 파워 윈도우 모터 불량으로 오토 윈도우 작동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조수석 오토 윈도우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수리 비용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조수석 오토 윈도우란 원터치로 조수석 창문이 한 번에 내려가는 거를 조수석 오토 윈도우라고 합니다. 보증이 끝난 차들 같은 경우에는 부품가가 오만 원 정도 하고요. 공임은 정비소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철판 잡소리입니다. 이 쏘나타 디엔팔 같은 경우에는 이 B필러에서 잡소리가 굉장히 많이 올라온다고 합니다. 어떤 곳에서 소리가 올라오냐면 요철길이나 길이 안 좋은 곳을 지날 때 티리릭 하는 잡소리가 올라온다고 합니다. B필러란 이 부분입니다. 이 필러 부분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필러의 개념을 설명드리자면요. A필러, B필러, C필러 이렇게 있습니다. 트렁크 철판에서도 잡소리가 올라온다고 하니까 꼭 이 쏘나타 디엔팔을 보시는 분들은 시운전을 통해서 안 좋은 길을 한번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잡소리 같은 경우에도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들은 현대 하이테크 센터에서 차체 보증이기 때문에 삼 년 또는 육만 킬로미터 보증이 남은 차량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사설업체들은 사고차가 된다는 이유로 철판에 흡음재 등을 발라주지 않습니다. 요거는 잡소리에 예민한 피디님이 실제로 경험한 내용이니까 정확한 내용입니다. 세 번째, 히터, 액추에이터, 그리스 증발 현상입니다. 일단 이것 때문에 공조기 쪽에서 에어컨을 키거나 끄거나 시동을 걸거나 바람의 방향을 바꿀 때 방구 소리가 납니다. 그 소리가 난다면 잘 확인해 보셔야 할 게, 심할 땐 내가 앞유리를 향해 바람을 쏴야 되는데 조작을 해도 방향이 아예 안 바뀌는 차들도 있습니다.
매매시장 가셔서 꼭 에어컨이나 히터를 틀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이 데이라이트 내부 깨짐입니다. 이 쏘나타 디엔팔 차주분들이 이 더듬이라고 하는데 이 라이트 안에도 데이라이트가 있지만 디자인의 명목으로 따로 이렇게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실패작인 것 같습니다. 내부가 깨져서 불이 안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부품가는 십칠만 원 후반대고요. 공임은 삼만 원에서 오만 원대입니다. 보증이 남아있다면 무상으로 조치가 가능하지만 외부에서 충격이 있으면 무상 조치가 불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일 점 육 터보 한정 연료 탱크 불량 현상입니다. 이거는 현재 무상 수리 진행 중이고요. 단 불량 증상이 없으면 이씨유 쪽 업데이트 해주고 끝납니다. 사실 연료 탱크에 변형이 오는데 이씨유 업데이트 해주고 끝난다? 말이 안 되긴 합니다만 팩트입니다. 역겨운 색. 매니폴드 체크 밸브가 이상해서 변형이 생기는 건데 사전 조치를 해주면 좋을 것을 기업 입장에선 손해라서 업데이트로 떼어나 봅니다. 현대 까는 영상 준비를 하고 싶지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아이에스지 작동 시 시동 꺼짐 이슈입니다. 관련 이슈에 이씨유 업데이트가 있었습니다. 이씨유 업데이트 하고 나서부터는 증상이 없어졌다고 하니까 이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성능 기록부에 리콜 해당 이행, 미이행 란을 확인하고 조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게 만약에 궁금하시면은 네이버에 내 차 리콜 조회를 하신 다음에 차량 번호를 입력하시면은 해당 리콜 내용이 나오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일 점 육 터보 한정 팔 단 미션 불량 현상입니다. 현대기아 일부 차량은 디씨티지만 일부 차량은 자동 팔 단입니다. 물론 연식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자동 팔 단 차량들이 미션집에서도 애를 먹는다고 합니다. 왜냐면 토크 컨버터가 굉장히 잘 나가거든요. 토크 컨버터만 교체 시 오십만 원 정도 비용이 발생합니다. 토크 컨버터는 미션 관련 부품이기에 오 년 또는 십만 킬로미터의 보증이 가능합니다. 여덟 번째, 미션 변속 불가 이슈입니다. 변속기 버튼부를 바꾸면 해결이 가능하고요. 지속 발생 시 무상 수리가 가능합니다. 사설에서 수리할 경우에 부품가는 십오만 원 정도 하고 총 약 이십만 원 정도에서 이십오만 원 정도의 비용이 발생합니다. 생각보다 가성비는 좋은데 용납이 가능한 고질병도 있겠지만 스트레스를 계속 안고 가야 하는 고질병도 있죠. 이제는 찾아보는 시간도 아깝지 않으실 수 있도록 제가 다 찾아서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건강한 소비 그리고 안전한 도로주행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카우카였습니다.